이천삼십 년 동북아시아의 지도가 크게 바뀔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해외를 기반으로 둔 미래 전략적 아젠다를 제시하는 여러 웹사이트들에서는 향후 달라질 동북아시아의 미래 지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운명은 더욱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비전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어떠한 시나리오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국토전략TV.
해외 주요 정치 어젠다를 다루는 웹사이트들에서는 동북아시아, 특히 공산주의 일당 독재 체제의 체제하에 놓인 민족들이 여러 개의 아름다운 민주주의 국가들로 독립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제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동아시아에서 거의 유일한 민주주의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운은 더욱 확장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고, 또 억압을 겪는 독재체제의 민족들은 새로운 국가를 세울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떠한 시나리오들이 있는지 네 가지 시나리오를 살펴봅니다. 첫 번째는 대만의 성장과 동아시아의 민주주의 시대가 꽃피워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미국은 최근 대만을 중국에서 분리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커트 캠벨 미국 백악관 엔에스씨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최근 진행된 아시아 소사이어티 간담회에서 미국은 대만과의 강력한 관계는 지지하지만 대만의 독립은 지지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중국 대륙 전체를 대만의 민주주의 정부가 장악할 수 있는 어젠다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대륙 전체를 민주주의적인 공화정체제를 수립하려 했던 장개석 총통은 안타깝게도 그가 이끄는 국민당 정부와 함께 대만섬으로 내어 쫓김을 당했습니다. 만약 그 당시 중국 대륙이 공산화되지 않고 서유럽식의 민주주의 체제가 되었더라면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왔었더라도 한국은 자유통일이 이뤄졌을 가능성이 높을 뿐 아니라 동아시아의 대번영 시대를 열어갔을 확률이 높았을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자유중국으로 불리던 대만의 국민당 정부는 대만섬으로 이동한 뒤 반세기가 넘는 세월 동안 동아시아 지역은 늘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최근 급속하게 발전하고 있는 중국 대륙이 현재의 대만처럼 민주주의 체제가 가동하는 투명한 국가가 된다면 자연스럽게 한반도 통일은 물론이고 동북아시아 지역의 대평화 시대가 도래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대한민국은 한반도 통일은 물론 중국과 오랜 갈등을 겪고 있는 고구려사 문제에 있어서도 중국의 민주정부가 세워지게 되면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중국 공산당 차원에서 추진했던 고구려사 문제에 있어서도 그동안 한국인은 출입이 어려웠던 옛 고구려 유적들에 대해서도 투명하게 공동학술연구를 통해 한국의 역사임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하지만 이천만 명 정도를 컨트롤했던 대만 정부가 과연 십사억의 중국 인구를 성공적으로 다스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비현실적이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중국 소수민족들의 자연스러운 분리독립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세계 일 차 대전이 종료된 이후 신세계 질서를 수립하기 위해 미국의 우드로 윌슨 대통령은 민족자결주의의 원칙을 내세웠습니다. 세계 각 민족들은 스스로 정치적 운명을 결정할 권리가 있으며 이 권리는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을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미국의 새로운 정책은 식민 지배를 받고 있던 약소민족들의 독립에 새로운 희망을 불어넣었고 그로부터 수십 년 뒤 많은 독립국가들이 탄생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대한민국이지만 중국 내 소수민족들은 자신들의 나라를 갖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표적으로 티베트 민족과 신장 위구르 자치주의 돌궐족 등이 있습니다. 위키피디아에서는 중국의 분리독립 움직임이 있는 소수민족들을 정리해 놓았는데요. 위구르인을 중심으로 한 이스트 투르키스탄 신장 위구르 분리독립 세력, 그리고 관동인을 중심으로 한 홍콩 독립 세력, 마카오 독립 세력, 남몽골 분리독립 세력, 그리고 가장 유명한 티베트 독립 세력이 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 지도자들은 티베트 임시정부의 지도자들을 만나면서 본격적으로 티베트 독립에 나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또 미국 정부는 이티아이엠 신장 위구르 무장 독립 세력 역시 미국 정부의 테러단체 지정 목록에서 삭제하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위구르, 티벳의 독립이 이루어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립의 움직임이 감지됐던 내몽골 윈난성 역시 별도의 국가로 독립할 만한 인구 규모와 민족적 독립성이 있어서 별도의 국가로 독립될 가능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내몽골이나 남만주지방의 경우에는 기존의 몽골공화국이나 대한민국과 민족적 동질성과 역사적 문제로 인해서 별도의 분리독립이 아닌 각각의 민족국가로 병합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세 번째는 만리장성과 고구려 천리장성의 부활입니다. 고구려의 천리장성과 중국의 만리장성이 새로운 국경의 기준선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민족은 압록강과 두만강을 한민족의 최대 한계선으로 인식해왔으나 동이족의 문명이 발생했다고 주장되는 홍산문명, 즉 고조선문화가 꽃피운 지역인 요하강까지 한민족의 영토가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과거 고구려는 요하강을 기준으로 동쪽의 요동지방을 지키는 천리장성을 비롯한 수많은 산성들을 쌓았습니다. 요동지방은 요서에 비해서 비옥한 농경지가 부족하지만 산악지방과 수자원 지역이 있어 전략적으로 우수한 지역을 우리 대한민국이 되찾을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요동지방은 많은 인구를 보유한 중국 주요 해안도시들과 대비해서 대부분의 땅이 마치 하반도처럼 친숙한 산악지형으로 돼 있고 조선족 주민들의 비율이 어느 정도 높아서 향후 한국과 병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민족적 이질감으로 인한 부담이 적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만주 동북삼성지방의 전체 인구는 약 일억 명을 넘는 수준으로 대도시의 인구가 약 천만 명을 훌쩍 넘는 대규모 도시들이 즐비합니다. 이 때문에 서로 국가 간 통합이 이뤄질 시에 인구수가 적은 한국으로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일인데요. 그러나 고구려 천리장성 안쪽의 지역들의 주요 대도시들의 인구는 많으면 육백만 명 수준으로 비교적 적은 규모의 도시들이 있어 도시 인구만 약 삼천만 명 수준이 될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민족의 구성도 조선족, 만주족, 몽골족들이 비교적 높은 비율로 거주하고 있어 향후 국가 간 통합이 수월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만리장성 역시 과거 중국의 전통적인 국경으로 산해관에서부터 내몽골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국경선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만리장성 이북지방에는 내몽골을 비롯한 몽골족과 만주족 등의 소수민족들이 거주하고 있어 내몽골의 독립 및 기존 몽골공화국과의 통일이 이뤄질 것으로 관측되며 전통적인 중국의 영역으로 인정되는 만리장성 이남 지역의 미래의 중국의 영토가 자리 잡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고구려의 국경이었던 천리장성 안쪽으로는 고구려의 성들과 한민족의 유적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초대 문명으로 분석되는 홍산 문명의 유적이라던가 고조선의 고인돌 유적, 고구려의 희귀한 피라미드들 역시 규모 있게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안타깝게도 중국 정부에서는 이러한 한민족의 문화유산을 한국인 연구인력을 배제하여 중국 한족의 유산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고구려를 당나라나 진나라 같은 나라들의 속국보다 낮은 지방정부 수준으로 격하하여 발굴에 대한 성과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과거 고구려의 영토까지 한국이 되찾게 될 경우에는 이러한 역사 유적들을 모두 한국인의 손으로 하나하나 복원해가며 뜻깊은 역사를 다시 세워나갈 것으로 관측됩니다. 그렇게 되면 백두산은 국토의 끝에 위치한 산이 아니라 국토의 중앙부에 위치한 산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네 번째는 옛 식민지들의 부활입니다. 홍콩 상해 마카오에 거주하는 옛 유럽 식민지 도시들의 일부 시민들은 지금의 강압적인 공산체제가 아닌 서구 민주국가들의 통치를 바라며 독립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옛 식민시대가 오히려 지금보다 나았다는 것입니다. 실제 홍콩, 상하이에서는 옛 식민지 시절의 지배국가인 영국이나 미국 등지에서 민주주의적인 독립요구 시위를 하고 있고, 심지어 일제의 괴뢰국이었던 만주국도 홍콩에서 임시정부를 만들어 일본과 유럽 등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뿐 아니라 과거 청나라의 정통성을 이어받은 만주국의 황제 역시 애신강나씨를 중심으로 한 황실 가족들이 지금까지 왕위 계승식을 하면서 왕조의 정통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본의 괴뢰국가였던 만주국 임시정부는 여러 국제적인 논란이 있는 상황이지만 자신들은 만주국의 전통성을 이어받았다고 주장합니다. 홍콩, 상하이와 같은 글로벌화된 대도시 시민들은 영미권의 민주주의적인 독립행정체계를 요구하고 있는 반면 만주국의 경우에는 일본 극우층이 진행하는 프로젝트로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요.
과거 의화단이 난 이후에 청나라의 세력이 약화된 상황에서 유럽 국가들 중에서 포르투갈은 마카오, 영국은 홍콩, 미국, 프랑스 등 연합국은 상하이를, 일본은 대만과 요동을 장악했고, 심지어 약소국이었던 대한제국 역시 간도지방을 비롯한 만주지방 일부를 차지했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독일도 산동반도의 칭다오시를, 또 영국은 산동반도의 웨이하이를, 또 러시아는 위순을 조차하여 사용해서 사실상 중국의 주요 항만 대도시들은 서구 열강의 지배하에 놓여 있었던 상황입니다. 현재 구체적인 독립 움직임이 있는 지역은 홍콩과 상하이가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 식민지 시대의 깃발을 들고 나와 별도의 도시국가로서 독립과 서방 국가들의 보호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거 대한제국 시기 의화단의 난 이후 점령한 만주의 남지방의 경우에는 별도의 독립움직임은 없는 상황이지만 동북공정 문제로 인한 역사 갈등 문제와 일제시대 때 체결됐던 간도협약이 국제재판소에 상소돼 있어 별도의 독립국가 대신 대한민국으로의 편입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의 항구도시를 세웠던 유럽 열강 국가들은 항행의 자유작전을 내세워 미국, 영국은 물론이고 네덜란드, 프랑스, 독일까지 항행의 자유작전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세계적 질서를 수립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구한말의 암울한 시기로 접어들게 될지 아니면 고구려의 위대한 번영의 시대로 나아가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